전반전 킥오프입니다. 아, 테오 에르난데스. 시야 확보하며 받는 굴리트.
자, 잘 만들어 봐야겠습니다.
결국은 먼저 앞서 나갑니다. 선제골이 터졌습니다.
아, 드디어 균형이 깨졌습니다. 선제골을 넣은 팀들의 승리 확률 매우 높죠.
제게 또 당하진 않았군요. 이번엔 골키퍼가 이겼습니다.
그렇습니다. 아, 저 선수가 슈팅할 때는 키퍼가 더 집중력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 아, 정말 진부한 표현이지만 잘 차고 잘 막았네요.
찍었어요. 주심이 페널티 스팟을 가리킵니다.
네.
페널티킥입니다.
아, 페널티킥이 맞죠? 수비진도 좀 조심했어야 되는데요.
최악의 상황입니다. 아, 긴장감이 넘치던 순간 페널티킥, 키커가 승자가 됩니다.
그렇습니다. 방향 선택 좋았죠?
오늘 막을 수 없군요.
슈팅할 때 제라드 이거 아닙니까?
오렌지 삼총사 멤버 굴리트 때렸어요. 대단한 테크니션입니다. 정교한 골이 나왔습니다.
야, 정말 기술적으로 나왔습니다. 아, 정말 대단한 능력치인데요, 저 선수.
박스 안쪽 공 떨어졌습니다. 파벨 네드베드, 에우제비우 움직입니다. 똘똘한 한 채 에우제비우입니다.
아, 계속.
결정적 기회 들어갑니다. 호나우두의 골입니다. 또 한 번 실점합니다. 또 한 번 실점합니다. 수비 라인 완전히 정신줄을 놨습니다.